아우 다리, 아우 다리, 아우 다리. 속도는 되게 짧아.
오! Floater, floater.
이상한 플로터. 뭐가 항상 틀려. 저런 거 따라가기만 하면 돼. 너도 나 좀 맞을 때 손 내밀지 말고 따라가기만 하면 돼. 끝까지 따라가주기만 해도 이게 스스로 못 때리잖아. 패스 팍 탁. 그러면 되는 거야.
형이 대회 때 여기서 공 던져주면서 우리 레이업 연습했잖아.
어.
나 그게 너무,
안 해봤냐?
그 순간이 너무 행복했어.
뭘 행복해. 당연히 팀이면 그런 거 해야지.
그러니까 그런 거, 저기 시합하기 전에 딱 형님이 얘들아 서라 딱 한 다음에 한번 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어.
어.
그게 되게 큰 거 같은데. 그렇게 하고 시작하는 거.
야, 나 이 대가리 늘 커가지고 그거 안 한다.
<laughs>
옛날에 많이 했지.
아니, 그게 감을 잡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.
그럴 때는 해주는 게 좋아. 좋았어!
노파울, 노파울, 노파울.
그렇지! 에이. 이번에 시야가 좁아. 지금 벌써 보고 못 쳤어, 이거.
아, 너무 벌어졌다, 점수가. 아니야. 3점. 야야야야야.
수정이 형 칭찬해줬잖아. 동상 간다. 천천히, 용이야, 천천히.
벌어지지 않게.
좋아.
어?
이런 건 괜찮아. 이런 건 빨라도 괜찮아. 야, 걔는 수액 옷 입고 있네. 수액이 그거 아니었나, 옛날에? 이거 아, 수액 저기구나. 길라가 했어요.
아, 살아있다.
자, 스파크!
살아있네. 이형이.
좋아! 리바운드! 안 해도 되겠네.
지호야. 어우. 아. <laughs>
<laughs>
라인.
천천히, 용이야, 천천히. 용이야, 천천히. 어우, 저 형님 이제 봐. 어우, 많이 뛰었어.
그렇지.
설마!
아이고, 아까비. 슛 막아, 슛.
뭡니까?
잘했어, 너무 잘했어.
응. 시영 나이스! 시영.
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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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.
그렇지. 저거 잘해, 저거.
에라이.
<laughs> 저거 잘한다니까. 용이 형.
난 저거 블락 다 해, 이씨, 뭐.
아, 근데 저걸로 쏠쏠해. 용이 형 너무 웃겨, 저거 할 때. 다 들어가. 다 속아요, 거의.
안 좋아.
형 안 속아?
맨날 보는데 왜 속아? 얼마나.
아니, 그냥 나 지금까지 내가 본 거 중에 거의 90% 이상 다 속더라고.
쟤랑 내가 키가 크잖아. 차이가 나잖아.
응.
나는 안 뜨는 거지.
그 눈 넣어버린다니까, 그럼.
쟤가 뜰 때 내가 떠도 내가 키가 크니까 블락하기가 쉬우니까.
알았어, 이따 한번 보자, 형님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내가 지금 다리가 아파서 그래.
무리하지 마.
아이, 저거 나왔어. 쟤 항상 저래. 초공 뛸 때 항상.
그러니까, 아니야, 그 용이 형은 여기 우측에서 45도 사이드 들어갈 때 꼭 저거 하더라고. 거의 확률이 높아. 아이고, 잘하고 있다. 오!
좋아. 에이.
오! 아, 잘했어. 아까.
백코트. 수비, 수비.
용이 형 너무 좋아.
뛰어!
달려!
또! 없어, 없어.
같이 달려, 같이, 같이, 같이!
보고, 보고.
어!
또 3점이냐?
괜찮아, 괜찮아.
뭘 또 3점 던져?
오! 아, 나 너무 웃겨. 용이 형 똥 다 닦아주고 있어.
철통에 3점들 너무 던져.
형님 요새 3점 다 기본 세팅 돼 있어요. 센터도 넣어요, 요새. 승희 형도 지난주에 3점 연속 2방 넣었잖아. <laughs>
NBA가 사람들 다 빼놔.
사람 다 일어났어. <laughs> 아, 너무 웃겼어. 지난주에.
주고 가, 주고 가!
들었어.
오, 정직해.
석배는 저기 있어야 돼, 자리. 석배 자리.
석배 형님은 뭐 그냥 정직해.
너도 그 자리 있으면 돼. 양쪽에 석배 너 이렇게 있으면 돼.
아우. 농구를 되게 쉽게 쉽게 하시다 보네.
다들 근데 너나 보면 이렇게 돌잖아.
네.
돌고 나면 밑에, 골 밑에도 자리가 텅텅 비어 있는데 무조건 나가서 3점까지 나가.
왜 그럴까?
그러니까 골 밑에 섰다가 나가도 되는데 항상 한번 쭉 다 나가버리는 거야.
아, 한번 섰다가
골 밑에 텅텅 비어 있는데 거기 있어도 되는데.
찍힐까 봐.
그건 나중 문제고.
알았어요. 한번 그렇게 락을 한번 걸었다가 갈게요.
사람들이 딴 데, 그건 뭐 때에 따라 틀린 건데.